의당까지 포함해서 이야기를 드릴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인공지능 하면 알파고가 인공지능의 전구였고요. 제일 잘 된 걸 우리한테 보여준 거죠. 어떤 결과물을 생성하는 인공지능과 인간의 작업, 특히 언어, 역사, 문학, 철학 이런 것들에 대응하는 그 연구가 있어야 되고, 결국은 철학적으로 아니면 사회적으로 아니면 문화적으로 인공지능이 창작을 해요. 뭐 아주 높은 수준은 아닐지라도 저런 종류의 작업을 아주 쉽게 싸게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놓여있는 핵심은 과거 인류가 구축한 보여주고자 한다는 목표가 필요로 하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이 자유롭게 한다는 시대를 요구하는 그림이 조금 의미하는 약간 이상한데요. 하여튼 인간은 외딴 섬이 아니라 서로 연결된 존재입니다. 배울 수가 있게 돼요. 이게 뭐가 대비되냐면, 여기서 참고로 확장된 문해력을 교육하는 게 앞으로 가장 중요한 교육적.